네, 대구광역시 공공보건의료지원단은 어, 대구 시민들의 건강 수준 향상과 건강 불평등 해소를 위해서 공공의료 서비스의 질적 수준 향상과 어, 관련 인프라의 어, 확충을 목적으로 어, 설립이 되어졌습니다. 이를 하기 위해서 지역의 다양한 건강 수준, 건강 불평등 수준을 모니터링하고 어, 이것들을 바탕으로 대구에 맞는 맞춤형 공공보건의료 정책들을 개발해서 대구시에 제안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전체 저희가 두 개 팀으로 나누어져서 대구에 있는 국외 공공보건의료기관과 보건소에 대한 어떤 기술 지원, 교육 이런 부분들도 실시를 하고 실제 어, 대구의 상황에 맞는 다양한 정책의 개발, 그 다음에 관련된 통계 자료의 어, 모니터링 뭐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추진하게 됩니다. 일단 운이 아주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첫 번째 환자가 발생하고 나서 어, 굉장히 폭발적으로 지역에 확진자들이 나왔고 어, 병상들이나 자원들은 부족했고 이런 상황들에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지침들만으로는 적절하게 대응을 하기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어, 대구시의 주요 대학병원의 응급실이 확진자에게 노출되어서 문을 닫기도 했었고 어, 이천여 명이 넘는 어, 확진자분들이 병실을 못 구해서 집에 계시다가 어, 좋지 않은 결과를 어, 거두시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도 있었습니다. 어, 그 당시를 되돌아보면 어, 전체적으로 어쨌든 저희가 했었던 여러 가지 결정들이 어, 좀 나름 좀 좋은 결과들을 얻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아쉬웠던 점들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거는 어, 중국 우한에서 첫 번째 확진자가 나오고 난 이후에 저런 대규모의 어, 확진자 발생이 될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염두에 두고 대응책을 짰어야 되는데 그렇게 대응 계획을 준비하지 못했다는 점은 아직도 좀 많은 아쉬움으로 어, 남고, 특히 어, 생활치료센터라는 것을 도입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한 번도 감염병 환자들을 의료기관이 아닌 다른 시설에서 관리를 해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생활치료센터의 도입을 굉장히 지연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만 더 빨리 되어졌으면 좀 더 많은 생명을 좀 더 지켜드릴 수 있지 않았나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네. 어, 사람이란 누구나 행복하게 사는 것을 가장 원합니다. 그런데 이 행복을 위해서는 건강이 기본 바탕이 되어야 되고요. 이런 건강은 시민이라면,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보편적으로 누려야 할 권리입니다. 그래서 공공의료는 결국 모든 시민들이 어, 지역이나 계층에 상관없이 보편적인 의료 서비스를 보장받을 수 있도록 어, 제공하는 것이 바로 공공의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공의료에 대해서 일반 시민분들이 어, 생각하실 때는 대부분 어, 좀 나와는 상관없는 것, 취약계층을 위한 것, 이런 좀 잘못된 인식들을 많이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공공의료는 결국 우리 시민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어, 지켜주셔야지 어, 우리와 가족들이 좀 더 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